네, 안녕하세요. 전 제이티비씨에서 기자로 있는 권석천이라고 합니다. 예, 그 생각은 뭐든지 좀 읽는 데서 시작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특히 그 독서신문에서 책 읽는 대한민국 명사로 이렇게 선정이 돼서 너무 좀 영광이고 고맙습니다. 기자들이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이랄지 또 기사 쓰면서 뭔가 장애물이 있다든지 하는 것들을 좀, 그러니까 보도총괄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어렵게 들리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기자들이 제대로 좀 취재하고 보도하고 할 수 있도록 어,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자들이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이랄지 또 기사 쓰면서 뭔가 어, 장애물이 있다든지 하는 것들을 좀 고쳐주고 뭐 치워주고 뭐 이런 역할들을 제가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계속 제가 하는 일의 핵심은 계속 사람들 만나는 거, 그러니까 기자들 만나서 얘기 듣고 어, 무엇이 어려운지 또 제가 알게 되면 그걸 또 바꾸려고 노력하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하고 있고, 그래서 계속 사람 만나는 게 요즘의 일입니다. 예. 들이 요즘 어려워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어, 가장 큰 거는 아무튼 아침 한 아홉 시쯤 출근해서요.
예.
예, 그때부터 이제 보고를 받고요. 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오늘 어떤 일을 할 건지 보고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는 회의가 두 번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편집회의라 그래서, 그러니까 제이티비씨 뉴스룸을 어떻게 좀 순서를 어떤 것들을 하고 어떤 뉴스들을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회의를 들어가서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저녁에 이제 어, 다시 이제 뉴스룸을 회사에서 보고, 네, 퇴근합니다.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한 열 시 정도, 아홉 시 반 정도까지는 회사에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예. 근데 그 사이에는 계속 사람들 만나는 게 일이고요.
예.
예, 얘기하고 얘기 듣고, 어, 뭐 고민하는 거 있으면 같이 좀 저도 고민하는 거 얘기하고 뭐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간지 지금 오월 초에 갔으니까요. 이제 한 달, 아, 두 달, 두 달 가까이 됐는데 뭐 그런 일들을 지금까지는 해왔습니다. 시청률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시청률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방송사에서. 근데 시청률을 이제 저는 마음 먹은 게 크게 신경 쓰지 말자. 가장 중요한 건 시민들의 시, 신뢰를 확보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매일 아침 이제 시청률 메일이 이제 저한테 날아옵니다. 그러니까 날아오는데 그걸 보면 가슴이 이제 철렁철렁하고 <laughs> 가끔은 아, 우리 어저께 정말 잘 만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시청률이 낮지 하고선 또 약간 좀 실망감에 빠지기도 하고, 약간 무력해지기도 하고 뭐 이런 그렇게 되는데, 저는 그렇다고 뭐 제가 아직은 시작한 지 두 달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안 하고요. 아직은 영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 점이라고 생각하고, 그 영 점에서부터 어떻게 보면 그 벗어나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제가 어 무슨 시청률을 막 높일 수 있는 엄청난 앵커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뭐 어떤 뭐 다른 어떤 특단의 어떤 무기가 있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식 갖고 기자들하고 계속 얘기하고 또 보도국의 다른 어떤 피디들이나 에이디, 에이디들까지도 제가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만나서 얘기를 해서 뭔가 어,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거, 일하는 분위기, 그리고 뭔가 일하는 시스템, 방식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 그런 것들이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아직은 출발점이 아직, 아직은 계속 머물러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뛰기 시작할 때는 이제 가속이 붙겠지만 아직은 뛰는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아직 뭐 영 점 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공간, 공간 같은 것들을 계속 만들지 않으면 한국 사회는 결코 발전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 뉴스룸이 왜 존재해야 하는지, 지금 이천이십 년 한국 사회에서 왜 제이티비씨 뉴스룸이 존재해야 되는지를 계속 어, 묻고 싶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없다고, 제이티비씨 뉴스룸이 없다고 사회가 별로 달라질 것도 없고 별로 사람들이 아, 아, 아쉬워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린 존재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존재 의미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얘기를 제가 기자들한테 하고 있고, 저, 저 자신한테도 제가 왜 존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묻고 있거든요. 근데 언론의 미션이 뭐고 제이티비씨 뉴스룸의 미션이 뭐냐, 뭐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결국에는 아무튼 그럼 우리가 우리만의 뉴스를 할지, 우리만의 어떤 아젠다를 할지, 그리고 한국 사회에 지금 필요한 아젠다가 무엇인지를 찾아서 계속적으로 이제 어, 시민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게 뭐 첫, 첫 출발이 어떻게 보면 뭐 죽지 않고 일할 권리랄지 뭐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출발, 출, 아, 출, 그러니까 산재 문제 이런 것부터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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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가해자에 대한, 가해자에 대한 그러니까 첫 번째 책은 정의를 부탁해는 그동안 제가 신문에 썼던 칼럼들을 모았던 글이라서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그 책을 위해서 쓴 책은 아니고 뭐 그런 글들은 아니고 그랬던 거고, 두 번째 뭐 대법원이 있습니다랄지, 세 번째 두 얼굴의 법원은 제가 그 법조인들을 취재해가지고 그 내용을 최대한 객관화해서 쓴 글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취재 결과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번 책은 순전히 어떻게 보면 제 생각하고 느낌만 갖고 쓴 그런 책이라서 저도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뭐랄까요, 어, 사람들 앞에 선다는 느낌이 더 강한, 전면적으로 이제 서게 되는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어, 두렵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뭐 그런 거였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또 글 쓰는 소재들은 굉장히 또 개인적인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좀 아프다고 하는 것도 좀 아픔 같은 것도 느꼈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건 좀 숨겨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들도 이제 과감하게 좀 얘기를 해보자는 생각을 해, 하면서 좀, 어, 마음에 걸린 것들도 좀 있었고, 뭐 그렇게 하면서 썼고, 대신에 그 과정은 굉장히 좀 즐거웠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하면서 스타일도 좀 다르게 써보자고 해서 썼고, 마음껏 좀 어떻게 보면 어, 외람되지만 기량을 좀 발휘해보자, 아니면 좀 제가 못했던 것들을 해보자, 예, 이렇게 하는 좀 개척하는 정신으로 해봤기 때문에 또 재밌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나하나 아픈 손가락 같은 글들인데, 근데 그러면서도 또 그 쓰는 과정은 좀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한 예의의 마지노선이라고 어, 여쭤보시면 굉장히 좀, 그러니까 뭐 책표 저기 띠지에 남아있지만은 뭐 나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뭐 이런 구절처럼, 그러니까 뭐 나는 굉장히, 굉장히 괜찮게 살고 있고 그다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그게 과연 맞느냐라는 어떤 질문을 좀 저 스스로에게, 그리고 또 뭐 우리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 사회에서 좀 공적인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던지고 싶었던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어, 책의 한 챕터지만 그 악의 낙수 효과라는 걸 보면 이제 피라, 피라미드 얘기 나오잖아요. 예. 저희가 피라미드의 위나 아니면 중간 정도의 위치에서 이제 어, 살아왔는데, 또 밑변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고통을 주고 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한 채, 생각지도 못한 채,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많잖아요. 근데 그, 그 내로남불이라는 말을 이제 스스로나 우리들한테 좀 던져보면 어떨까, 거기서 좀, 좀 변화가 좀 시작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어, 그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떤 환멸이나 그렇다고 냉소에 빠지게 되면, 냉소에 빠지게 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환멸이나 냉소에 빠지지 않고 또 어떤 희망이나 어떤 뭐랄까 우리가 어, 가야 될 곳, 지향점 이런 것들을 잊지 말자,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종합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고 싶다고 했을까요? 뭐.
예, 약간 일반 보통 사람들의 보통 사람들의 뭐라고 해야 될까?
예. 예.
결정.
정말 좋은 질문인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사람에 대한 예의는 결국에는 나에 대한 예의로부터 출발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나에 대한 어떤 더 보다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 그 다음 나를 존중하고 내 느낌이나 내 취향 같은 거를 어, 어떻게 보면 말할 수 있는 사회, 뭐 이런 것들로부터 사람에 대한 예의가 시작되지, 결국에는 나의 자존감이랄지, 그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랄지, 그리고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뭐 버린다든지, 어떻게 위 사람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어떤 어, 선, 그거를 지키려는 게 어떻게 마지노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신문에서 쓰시는 거 굉장히 다르잖아요. 저희들 그, 그들은 뭔가 육하 원칙이라고 해가지고 팩트에 맞춰서 그냥 드라이하게 쓰는 걸. 아, 제가 서문에 썼지만은 저는 사회적 감정들에 굉장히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 있거든요, 요즘. 근데 뭐랄까, 요즘 감정들이 이제 두 개, 사회적 감정이 두, 두 개 또는 세 개가 막 부딪히는 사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최근에 인천국제공항 그 이슈랄지 이렇게 보면 어떤 비정규직의 정규화라는 건, 정규직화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고 해야 될 일인데, 그 반대쪽에서 보면 또 젊은 취준생들이나 또는 다른 또 노조에 있는 분들은 어떤 공정함에 대해서 또 묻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계속 이제 부딪히면서 어, 어떻게 보면 소, 큰 어떤 충돌음을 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슈들 보면 단순하게 옛날처럼 이게 맞고 저게 틀리다라고 할 수 없는 상황으로 계속 가고 있어가지고 그 감정들이 생기게 된 또 이유가 다 있는 거고 원인이 있기 때문에 취준생들이 그냥 분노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이 사회가 아무튼 취업을 잘 못하게 되는 상황이고, 그런 불공정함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불만들이 계속 쌓여왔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분출되고 있는 건데, 그런 두 감정을 어떻게 보면 조화롭게 해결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의 문제가 이슈가 되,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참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서 한국 사회는 좀 무능한 부분들이 많고, 예, 국회나 정부나 이런 쪽에서 그런 어떤 솔루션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만들지 못하고 있죠. 그건 또 어떻게 보면 실력의 문제가 크고요. 그러니까 그러고 싶지 않다는 것보다는 그렇게 만들고 싶지만 그분들도 가고 하고 싶고 저희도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싶지만 실력들이 이제 그만큼 안 되는 거고, 이런 사회 현상에 대해서 어, 한쪽에서는 그냥 냉소하고, 야 그것 봐, 그러니까 뭐 비정규직의 정규화 왜, 왜 하자고 해서 이 난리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 또 한쪽에서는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맞는데 왜 그러는 거야? 뭐 이런 어떤 그냥 아, 단순한 어떤 공자님 말씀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런 사회에서는 정말 해결은 안 되고 계속 부딪히다가 사람들이 상처만 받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는 어떤 접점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타협하게 만들 수 있는, 절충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어, 지점들을 고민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요즘 좀 하고 있습니다. 예. 하루하루 열심히 해보자. <laughs> 예. 예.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칼럼을 썼으, 시시각각 칼럼을 썼으니까 일주일에. 저는 뭐 대학 다닐 때 아무튼 시집을 좀 많이 읽어서요. 김수영 시집이랄지 이성복의 시집이랄지 뭐 시집들을 많이 읽었고요. 그래서 그 시집들에서 어떤 감수성이나 아니면 어떤 세상을 대하는 태도, 자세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렇게 어깨너머로 본 것 같아요. 예, 그런 시인들한테서. 그랬기 때문에 좀 그런 식구들에서 어떤 뉘앙스나 어떤 우리말의 리듬 같은 것도 좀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그 뉘앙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뉘앙스가. 근데 한국말의 뉘앙스를 어, 많은 면에서 우리가 잃어가고 있는 것 같고, 저도 그렇고 어, 많은 젊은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한국말의 뉘앙스에 대해서 이렇게 뭐 정말 정확한 어떤 단어들을 쓰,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약간 좀 어, 회의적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시집이 좀 그런 분, 시인들이 아무튼 그런 부분을 좀 지켜나가는 분들 아닌가. 그래서 시집을 좀 많이 어, 읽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책을 말씀드리면, 책을 작년에 읽었지만 올해 좀 나온 지 몇, 몇 년 된 책인데, 저널리즘의 기본 원칙이라는 책. 예. 그 책은 제가 볼 땐 기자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주는 책이고, 굉장히 문장들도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학교 때 또 하나 읽었던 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제가 어, 그것도 굉장히, 그러니까 저를 만든 것들은 젊었을 때 읽었던 것들이 많았던 것 같고, 뭐 계속적으로 또 책은 선생이니까 <laughs> 선생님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계속적으로 배우고 하는데, 요즘에는 아무튼 소설, 백년의 고독이랄지 뭐 이런 소설도 읽으면서도 좀, 아, 좀 다르구나, 깊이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끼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약간 우리 사회, 우리 시대도 좀 그런 어떤 깊이 있는 작가, 좀 다른 생각을 하는 작가, 좀 차원이 다른 어, 어떤 작가, 그러니까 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